가장 큰 loser는 김문수 후보다. 이렇게 봅니다. 8대 0으로 결론을 내린 것을 공산당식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사실은 8대 0이 아니라 40대 0이거든요. 김문수 후보가 이재명 후보를 추격하는 데에 철저하게 실패했고,
아, 철저히 실패했다.
예, 오히려 권영국 후보한테 발목을 잡히고 말았다.
예.
저는 권영국 후보가 상당히 존재감을 드러냈다고 봅니다. 경제 분야 토론이지만 지금 경제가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이 크게 힘들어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계엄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경제 분야인데 왜 계엄 얘기를 꺼내느냐는 지적들은 아주 잘못된 거예요.
할 수가 있다는 말씀이죠.
해야 되죠.
예.
왜냐, 경제가 어려운 중요한 이유니까. 그것을 바로 권영국 후보가 처음에 운 좋게 질문권을 받아서 세게 밀어붙였다.
음. 음.
소상공인, 자영업자, 관광, 투자, 소비 여러 군데서 엄청나게 지금 어려움이 자행이 되고 있고 이게 계엄 때문인데 계엄을 감싼 후보가 윤석열 대통령을 감싼 후보가 대통령에 출마할 수가 있느냐.
예. 음.
자격이 없다.
예.
사퇴하는 게 맞다라고 하는 것은 저는 논리적으로 아주 맞다고 봅니다.
예. 권영국 후보의 주장.
그럼 예, 무슨 뭐 내란은 무슨 뭐 헌재에서 뺐지 않느냐 이런 약간 구차스러운 변명으로 김문수 후보가 빠져나가려고 했는데 전체적인 어떤 정치적인 의미에서 내란 프레임을 그런 식으로 빠져나갈 수가 없어요.
음. 예. 음.
그러니까 형법상의 내란 이 여부를 떠나서 많은 국민들이 정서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 내란, 이 프레임을 빠져나가는데 김문수 후보가 실패했다. 각종 여론조사를 보면 15%에서 22%포인트 차이 내에 머물고 있어요.
아, 이재명 후보와의 차이가.
그렇죠.
예.
그러면 반전할 수 있는 카드가 남아있는 게 뭐가 있습니까?
음.
세 차례의 TV 토론밖에 사실 없잖아요.
예.
그중에서 가장 중요한 첫 번째 토론회에서 전혀 그런 반전의 포인트를 잡지 못했다.
음.
이재명 후보는 부자 몸조심하는 데에 성공했고,
아, 부자 몸조심.
이준석 후보는 철저히 김문수 후보를 무시하면서 이재명 후보를 공격을 하면서 크게 존재감을 업그레이드 하려고 했는데 내용상으로는 별로 득점이 없었다.
아, 이준석 후보가.
그렇죠. 예.
아.
약간 좀 긴장한 것 같아요. 제가 뭐 얼굴 표정도 그렇고 여러 가지 말투도 그렇고.
아하. 예. 음.
그래서 가장 큰 loser는 김문수 후보다. 이렇게 봅니다. 적으로 너무 늦었고 그리고 윤 대통령 입장에서 봤을 때는 철저하게 사죄를 하고 석고대죄를 하고 지금도 깜빵에서 콩밥을 먹고 있는 부하 사령관들, 이런 사람들은 콩밥을 먹고 있는데 본인은 며칠 전에 아크로비스타의 지하의 호사스러운 식당에서 두 젊은 변호사 데리고 식사를 하면서 사진을 찍어서 SNS에 올리는 이런 해괴한 일을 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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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엄청나게 국민들의 분노가 지금 들끓고 있던 마당에 사죄 한마디 없이 본인이 대통령 선거에 개입을 하고 대통령 선거 이후에도 영향력을 드러낼 것이라는 일종의 의도를 보였지 않습니까?
예. 예.
이번에 당에서 아주 잘못한 게, 그러니까 김문수 후보는 반전의 기회를 노릴 수 있는 카드를 다 버리는 거예요. 이번에 본인이 아주 작심을 하고 이 석고대죄를 하고 <clears throat> 한동훈 후보 측근한테서 내가 들은 얘기인데, 한동훈 후보가 만약에 대통령 후보가 됐으면 이것을 기획했었다고 해요.
예.
뭐냐면 윤리위원장부터 바꾸고 비대위원장 바꾸고 해서 전격적으로 윤석열 출당을 의결을 해버리고, 그리고 이 헬기가 착륙했던 국회 운동장 있잖아요.
어떤 기획? 예. 예. 예.
거기에 커다란 돗자리를 깔아가지고 108명 국회의원 전부 다
국민의힘.
집합을 시켜서 <clears throat> 일종의 진짜 석고대죄, 예, 땡볕에 모자도 쓰지 말고, 이런 그 허름한 복장으로 해서 석고대죄를 하는 의식을 이벤트를 하려고 했다고 해요.
아하. 예. 아하.
한동훈 후보가 대통령 후보가 됐다면.
만약에 대선 후보가 됐으면,
김문수 후보는 180도 거꾸로 갔습니다. 가장 거세게 탄핵을 반대했던 후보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데 본인이 그것에 대해서도 사과 내지는 입장 변화를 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윤석열 대통령 파 석동원 변호사, 가장 계몽령을 주장을 했던 석동원 변호사 중책을 맡겼다가 뭐 지금은 나갔습니다마는 그렇게 됐고, 그리고 김계리 계몽당했다는 김계리 변호사 지금 입당 신청을 했죠.
예. 입당했어요. 예.
자격 심사 중입니다.
예.
그리고 조금 전에도 토론이 됐습니다마는 장예찬 파동 그런 것들 하면서 그러니까 역할을 딱 분담을 해서 김용태 비대위원장으로 하여금 완전히 총대를 매게 해서 윤리위원장하고 짜고 신의진 전 의원하고 짜고 해서 전격적으로 출당을 시켰어야 그래도 약간의 반전의 계기가 될 수 있었다.
예. 예.
그러니까 김문수 후보 측에서도 실패했고 윤석열 전 대통령은 실패 플러스 상황을 훨씬 더 악화시켰고, 그러니까 이것은 전혀 제가 판단할 때는 도움이 되지 아니한다. 훨씬 더 악화하는 자충수를 뒀죠.
예.
헌재가 8대 0으로 결론을 내린 것을 공산당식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사실은 8대 0이 아니라 40대 0이거든요. 응? 5개 주요 쟁점에 관해서 8명의 재판관들이 전부 다 만장일치를 했으니까 40대 0이에요.
예. 탄핵 사유에 대해서. 예.
그렇죠. 8대 0을 넘어서 40대 0이고 국민 80%가 찬성을 하는 걸 가지고.
예.
그러니까 김문수 후보는 대단히 지금 전략을 잘못 짜고 있다. 김문수 후보는 어떻게 했어야 되느냐. 그러니까 일단 프레임을 자, 본인이 어떤 이제 한덕수 파동을 넘어서 대통령 후보가 됐잖아요.
예.
<clears throat> 그러면 일단은 됐으니까 이 탄핵의 강을 그런 식으로 사죄를 하는 걸로 넘고, 그리고 그래야만 한동훈 후보가 적극적으로 도울 수 있잖아요. 사죄를 하겠다, 석고대죄 의식도 딱 하고 한동훈 대표의 아이디어를 빌어가지고, 그러면 한동훈 대표가 경선 2위를 했으니까 총괄선대위원장을 맡는 것이 당연하잖아요.
예.
그러면 한동훈 대표가 유세도 바로 할 수가 있는 것이고, 그리고 어떤 식으로 당이 프레임을 짜야 되냐면, 자, 이제 그때서부터는 이재명 후보에 대한 집중 공격을 해야 되는 겁니다.
예. 예.
이재명 후보는 문재인 시즌2다. 어? 아주 심플하게 국민들에게 문재인 시즌2인데 문재인 대통령이 여러 가지 나라를 어렵게 만들고 폐해를 저질렀던 것, 어? 울산 선거 공작, 그다음에 경제성 조작을 해가지고 원전 다 때려 부신 거, 그리고 부동산 통계표로 포함을 해서 통계 조작한 거, 환경부 블랙리스트, 그다음에 서해 공무원들 피살 사건 조작한 거, 그리고 사드 비밀 유출한 거, 기타 등등 기타 등등 해서 그다음에 부동산값 폭등 이런 걸 해서 봐라, 이 좌파 정권 문재인 정권 때 이런 식으로 나라가 굉장히 폐해를 많이 겪고 어려움이 있었다.
예. 예.
그러니까 문재인 정권이 이 정권을 잃어버린 거 아니냐. 그런데 이재명 후보 정권은 대통령이 되면 문재인 시즌2다. 이러이러한 면에서 이러이러하게 더 악화되거나 아니면 문재인 정권의 반복이 그대로 재현이 될 것이다.
문재인 정권 때도 대통령하고 국회 과반수하고 전부 다 민주당이 가졌으니까 이번에도 그렇게 되면 제가 표현하는 대국 독재,
예. 대국 독재.
대통령 플러스 국회, 권력을 잡는 대국 독재, 대국 독재가 벌어진다.
아하. 음.
응? 그러면서 어제 같은 토론에서는 김문수 후보가 이렇게 치고 나갔어야 돼요.
음.
대국 독재 벌어진다. 내가 이재명 후보에게 묻는다. 이재명 후보, 윤석열 정권에서 거부권을 행사했던 42개 차례 거부권을 행사했던 그 법안들 고스란히 그러면 대통령이 되면 거부권 행사 안 해도 되니까 그대로 다시 만들 거냐. 어? 대표적으로 지금 우파가 제일 걱정을 하는 거 양곡관리법, 자유시장경제 체제의 근본을 허무는 법안이죠. 두 번째, 이 <clears throat> 상법 개정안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자, 그거하고 두 번째 노란봉투법, 어?
예.
노조의 불법 파업에 대해서 기업이 제대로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크게 훼손을 해서 지금 업체들이 크게 반발하는 것. 이재명 후보더러 당신은 기업을 살리겠다고 하고선 노란봉투법 그러면 통과시킬 거냐 안 할 거냐?
음. 예.
어? 자, 그거 방송 3법 있잖아요.
예.
방송법.
음.
방송 관련 이 단체들에서 대거 이사진들을 추천하게 할 수 있어서 사실상 현실적으로 좌파가 압도하고 있는 그런 단체의 영향력으로 공영방송의 이사진들이 전부 이제 채워지게 되잖아요.
음흠. 음. 예.
그래서 정권에서 반대했던 거부권 했던 거 아닙니까?
예.
그럼 그 방송법도 이재명 후보 당신은 거부권 행사 안 하고 그런 식으로 공영방송 구조를 완전히 바꿔서, 예? 예를 들자면 좌파가 더 이렇게 득세할 수 있는 방향으로 할 거냐.
음. 예.
이런 식으로 어저께 계속 밀어붙였어야 되는 거예요.
어.
그래야 자, 일단은 그러니까
공간이 생기고 김문수 후보에게.
김문수 후보가 말할 논리적인 발판이 생기잖아요. 발판이.
예, 예.
내가 왜 한덕수 파동 이것을 그 단일화 사기극이라는 비판까지 얻어가면서 대통령 후보가 됐느냐.
음.
나 이 대국 독재를 막기 위해서 된 거다 말이죠.
예.
이렇게 치고 나갔어야 되는데 완전히 좀 심하게 얘기하면 식은 피자 같은, 식은 피자 같은 토론이어서 아무런 감흥도 못 주고, 응?
식은 피자 같은 토론이었다. 아하.
신문에 제목거리 팍팍 뽑히는 것도 없고, 응?
아하.
이때 반전을 하려면 앞서가던 선두 이재명 후보가 이러이러한 대목에서 말을 제대로 못하고 버벅거렸다, 쩔쩔맸다, 땀을 뻘뻘 흘렸다라는 것들이 그런 신문 기사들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근데 이재명 대표가 여유 있게 웃으면서 부자 몸조심에 100% 성공하게 만들고 그럼 뭐 그러니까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돼서 뭐가 무섭고 뭐가 공포스럽고 그 이재명 후보가 괴물이라는 거이라는 우파 정권의 우파 지금 정당의 주장의 내용을 어제 토론을 보면 알 수 있는 시청자들이 누가 있습니까? 얼마나 됩니까?